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나온 거 아니야? 떴다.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이야.
안녕하세요, 마리아 게임들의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지금 갑자기 킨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상점에 딱 들어와서 봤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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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갑자기 생긴 거예요. 와, 트로피 진척도 부산 만점 넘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얻었더라고요. 한번 체험 한번 해보고. 아, 근데 총이 막 어, 장난 아닌데? 어, 왜 이렇게 빨리 차 이게? 궁이? 어, 잠깐만, 이거 궁이 원래 이렇게 빨리 차나? 바로 차는데? 어, 불 붙으면 에너지 또 달아. 이백십. 장거리에다가 속도도 어느 정도 빠르고. 어, 뭐야 이게? 아, 삼 대 삼 사용금지? 이건 뭐야? brawler를 금지시키라고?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이거 한번 해봅시다. 새로운 게 생겼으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 잡아야 될 것 같아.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Oh my God! 험! 어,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이제 알았습니다. 여러분, 제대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빠르게 편집 들어가고요.
네, 빠르게 편집 들어갔습니다. 사장님. 근데 언제까지 빠르게 들어가야 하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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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폭탄. 아, 진짜 저 폭탄. 와, 저 폭탄. 아! 이번엔 기필코 이겨보겠습니다.
기사님 버스 타도 되나요?
음, 타세.
Oh my God, 무서워. Oh my God. 아, 진짜. 안 돼! 제발! 오케이! 우와! Yes! 아, 어쨌든 그러면 신규 brawler 얻은 걸로 솔로 showdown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 showdown. 뭐야, 뭐야, 뭐야.
어, 무서워.
들어와.
네가 들어와. 가만.
들어와.
네가 들어와. 채우거든요. 우와! 멋있게 가는데 아주. 궁이 진짜 빨리 찬다.
안녕하세요.
와, 이거 갈 때 멋있게 간다 근데 손을.
크크 잘 들어가고.
어디로 가야 하오?
야, 진짜 이거 아니다 진짜. 와. 가만, 가만. 아니! 아니, 뭐 이렇게 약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을 재워드릴 컨텐츠를 가져왔는데요.
아, 내가 잘못한 거야?
이분의 브롤스타즈를 보시면 꿀잠 잘 수 있어요.
아, 진짜.
편한 밤 되세요, 여러분.
어, 뭐지 이거? 와, 진짜. 이거 궁 진짜 잘 써야 되겠다 이거 여러분. 아, 이렇게.
매섭게 노려보는 짐승의 눈빛.
오케이! <laughs> Come on! Yes! 타격감이 있네. 찌르찌르 싸다가 팍! 아, 러프스 대령 좀 얻고 싶긴 한데, 아, 시즌 패스를 활성화를 시킬까? Come on! 시즌 메가 상자 나온 거 아니야? 떴다. 떴다! 와! 어! 그
어? 약간 실망한 것 같은데 표정 관리하시죠.
에드거까지 나왔어. 또 떴나? 뭐지? 어! 어! 말도 안 돼!
에드거 때와는 확연히 다른 입 크기.
대박! 아, 저 진짜 엠버 얻고 싶었거든요? 이 말이 돼? 아, 러프스 대령 빼고 다 뽑았음. 아, 진짜 엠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와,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대박인데? 아, 잠깐만. 근데 또 파워가 그렇게 센 것 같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또 센 것 같기도 하고, 이 뭐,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쇼다운이거든요? 뭐야? <laughs> 나 무서워서 도망갔나? 야, 진짜 이거 아니다 진짜. 와, 이게 나가는 속도가 장난 아니라서. 이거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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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방사기구만 완전히 이거. 와, 이거 뭐 그냥 화염방사기인데요? 화염방사기? Come on! 스타파워 무조건 얻으면 대박이겠는데? 와, 여러분 그러면 아, 슈트 한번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출발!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왔기 때문에 한번 제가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숨어있죠. Oh my god, 이거 아니잖아. 이거 봐, 멈춰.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한번 궁만 잘 쓰면 멈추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궁 위치만 잘 차면 돼. 그러면 애가 스턴이 걸리거든요? 뭐야? 이거 스턴 걸리잖아. 와, 아, 이번 캐릭터 너무 재밌는데? 진짜? 아, 어쨌든 지금 제가 진짜 얻고 싶었던 엠버까지. 와, 이거 브롤패스 사가지고 상자에서 다 나와버렸어. 그냥 막 터졌어. 와, 금손? 이렇게 브롤스타즈 해봤는데 여러분 다음번에는 엠버 슈트 연습해가지고 엄청나게 졌던 파워리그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기, 미니, 저하고 한번 힘을 합쳐가지고 파워리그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아, 어서 와서 버스 태워줘.
그러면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